뒷발 차는 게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더 던지잖아요.
네.
그럼 여기 이렇게 딱 와서 팔이 릴리즈 포인트 지점에서 펴져야 돼.
쫙.
네, 릴리즈 포인트 지점에서. 지금 보면 얘가 안 펴지고, 예, 그죠.
음. 안 펴지고 그때 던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딱 주먹으로 따지면은 내가 권투를 하잖아요. 그럼 내가 요, 여기서 요 정도만 주는 거예요.
아, 쫙 뻗어야 되는데.
얘가 빵 해야 이게, 예, 힘이 다 전달이 될 텐데, 얘가 보면은 다 안 펴진 상태에서 팔이 그대로 감기잖아요.
연습해야 돼. 혹시 그럼 턴다는 느낌으로 던지는 거예요? 털, 털듯이.
완전 민다는 느낌으로 던져야 돼, 회원님.
완전 밀듯이.
예. 회원님은 민다는 느낌으로 던져야 돼, 공을. 보면은 제가 공이 팔스로잉이 짧아요, 짧아요 하잖아요. 이게 짧은, 짧, 짧은 거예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주먹으로 따지면은 요렇게만, 요렇게만 치는 거지, 지금. 요렇게만. 얘를 빵! 하고 힘을 다 실어줘야 스피드도 스피드지만 힘의 공이 전달이 다 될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서 그냥 팔이 빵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요렇게 지금 요렇게, 요렇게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다 마는 거지. 예, 임팩트를. 예.
이거 어떻게 연습해야 되나요?
여기서 공을 피는 연습을 해야지. 이렇게 자꾸 팔을 펴서 들어가는 연습을 자꾸 해야죠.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 세 분은 솔직히 말해서 피칭이 의미가 없어. 예, 계속 망에다가 망투해야 돼. 내가 부족한 거죠.
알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하나.
네네네. 피니시가 안 좋다는 걸 알고 있어요.
뒷발 더 차야 돼.
그쵸?
예, 더 올라와야 돼. 완전 빵 이렇게. 뒷발이 더 올라와야 되는데 그냥 숭 하고 넘어가잖아요. 여기서 지면이 빵 차줘야 되거든. 차면서 여기서 빵 하고 올라가야 돼요. 다리가. 그러니까 뒷발 올라가는 거랑 공 미는 거랑. 회원님은 챈다는 느낌을 보다는 공을 민다는 느낌으로 던져야 돼요. 야마모토가 공 창 던지기 할 때 공을 이렇게 안 던지잖아요.
아, 그쵸.
창 던질 때 어떻게 던져요?
뻗어서.
여기서 쭉 던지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회원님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던지는 거지. 종이 비행기 날리듯이. 쭉 뒷발을 더 찼으면 좋겠어요.
표정은 야마모토인데. 표정은 야마모토. 다리도 좋아요. 다 일자로 잘 나가. 근데 좀 짧아. 여기서 그죠? 딱 보여드릴게요.
아, 부끄럽, 부끄럽다.
그죠? 네, 그죠? 네.
<laughs> 어, 왜 여기서 이게 이렇게 던지지?
탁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착.
예, 예. 그러니까 좀 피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엄청 좋아지진 않아도 개선은 된단 말이죠. 우리가 어쨌든 우리가 개선을 시키려고 하는 거니까. 회원님 보면은 공이 가벼울 때가 있어요. 공이 날릴 때 일부러 내가 안 잡아버리거든. 짧을 때는. 왜냐면은 공 자체가 그런 공들은 좋은 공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맞아도 크게 맞아.
아, 예.
예. 근데 공이 수직 모먼트가 좋게 쭉 깊숙하게 들어오면은 있어요. 공이 같은 구속이 나오더라도 얘는 안 맞겠다 하는 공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약간 연습할 때도 좀 일직선으로 가게 다 할까? 아니면 좀 약간 찍히게 일직선으로.
아니, 찍히게 말고. 네, 일직선으로 쭉 가게. 좀, 그리고 회원님은 낮게 던지려고 하지 마세요.
네.
자꾸 공을 높게 보고 던져요. 그래야 더 좋아져. 네. 뭐 낮게 낮게 던지려고 하는 건 좋은데 회원님은 오히려 낮게 던지려고 하다 보면 공에 힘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포수 마스크 쪽 라인에다 보고 훅훅 그럼 공이 그냥 쭉쭉 들어가게끔. 두 번째 거.
어, 두 번째 건 나름 잘 던졌다 생각했거든요.
음. 얘는 좀 펴졌어요.
좀 편했죠?
얘는 좀 났어요. 네, 확실히 높게 던지는 게 공이 좋아.
음, 높게 던지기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포수들한테도 조금 나는 높게 대줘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좋죠. 예. 높은 공이 오히려 장타 안 맞아요, 회원님.
어,
낮은 공보다.
연습, 연습을.
이것도 보면 약간 더 펴지잖아요.
네. 네. 아까보단 펴진 것 같아요.
쭉 그래서 쭉 펴지잖아요.
완전. 네.
그죠? 뒷발 차는 건 여전히 좀
음.
더 올라와야 돼요. 여기까지 쫙 올라와야 돼요. 이상.